어둡습니다. 새벽이 아니고요, 밤이에요. 밤에 이렇게 제가 불을 켜놓고 뭐를 하려고 하느냐면요, 저희 하우스 가장자리 쪽에다가 마당을 이용해서 장식이나 꾸밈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요런 것들이 있어요. 좀 지저분하겠지만은 철제로 된 망, 옛날에 제가 이제 매니아 다육생활 제일 처음 시작해서 요런 망을 이용해 가지고 몇 단을 쌓아서 다육이들을 키웠던 곳인데요. 이 망이 이제 불편한 게 뭐냐면은 요 사이사이로 자꾸 뭐가 빠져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방치를 하다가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이제 요 아이 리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꾸며볼까 하는데요. 일단 이제 이런 <laughs> 빗자루도 보이고 방부목, 이제 어두워서 일부만 보이죠. 이렇게 절단 전기톱이에요. 전기톱을 이용해서 이제 절단을 해서 자릅니다. 제가 요즘 그 자르는 기술을 배우는 바람에 우리 집에 이제 나만 아는 방부목이 없을 만큼. 그래서 이렇게 방부목을 사이즈에 맞게 잘랐어요. 자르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서 미리 잘라놨습니다. 3개가 들어가면 딱 맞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3개를 올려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3개를 쪼르륵 올려놓으면은 좋은 점이 방부목이니까 이제 밖에서 부식이 안 되고 야외에 뒀을 때도 괜찮고요. 이렇게 보면은 사이사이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거 없이 그렇게 잘 될 거잖아요. 참 좋은 생각이다 그래서 만족스러워 하고 있는데요. 단점이 있다면 이제 여기랑 이거 이제 브라운 톤이에요. 브라운 톤인데 얘가 이제 방부목색이 너무 밝다 보니까 눈에 확 띄어서 이제 같은 톤, walnut 색깔의 오일 스텐을 한번 발라볼까 합니다. walnut 오일 스텐을 바를 거기 때문에 제가 작업을 위해서 잠시 카메라를 한번 고정시켜 볼게요. 네, 밤중에 혼자 촬영을 하다 보니까 <laughs> 이제 카메라를 고정시켜 봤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walnut으로 색깔로 오일 스텐을 칠할 거예요. 오일 스텐을 칠해주면은 일단 부식이 좀 더 오래 가고 가장자리 테두리 색깔과 같아서 통일감을 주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색깔로 색깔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칠할 때 walnut은 막 에나멜은 섞어서 칠하면은 안 된다고 하는데, 원래는 섞어서 칠하는 건데 색깔이 너무 진해져요. 그래서 저는 살살 살짝만 섞어가지고 얇게 칠하는데 그래도 색깔이 좀 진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살살 칠해서 골고루 문질러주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이렇게 차분하게 구석구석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하나하나 색깔이 채워질 때마다 뭔가 좀 속이 트이는 느낌이고요. 앞면에서 보여지기 때문에 맨 앞장은 요 부분도 칠해줄 거예요. 요 부분도 칠해주고요. 대신 뒷면은 주위 장부터는 안 보이니까 눈 가리고 살짝 안 보이는 걸로 이렇게 해주고요. 하나 껴주고. 그리고 전면이 이제 보이게, 전면인 앞부분에서 봤을 때 앞까지 색이 칠해진 걸로 보이고요. 이제 두 번째 장부터는 겉에 보이는 면만 이렇게 칠해줍니다. 색칠하는데 느낌이 괜찮아요. 이것도 제 머리만, 뒤통수만 보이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카메라 고정. 이게 누군가랑 같이 작업을 하면서 한 사람이 사진을 찍어준다면 좀 더 좋을 텐데, 이 밤중에 혼자서 이거를 찍으면서 주저리 주저리. 색감이 처음에 그 하얀 색깔 보였을 때, 나무 색깔 보였을 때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럽고 고급스럽게 색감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든 아이들을 3개를 만들고 완성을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옆면에서 봤을 때 모양도 조금은 너무 미우면 안 되니까 옆면도 살짝 색깔을, 오일스텐은 빈티지하게 살살살살 칠해주는 것도 괜찮기 때문에 옆면에서 보여지는 나무결만 안 보이게끔 위에서 이렇게 칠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색깔이 이런 식으로 완성됐습니다. 아까 맨 처음에 보였던 색상보다는 훨씬 예쁘죠? 그래서 세 개를 다 완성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다육을 처음 입문할 때 키핑장에 가서 같은 면적, 단위 면적당 최대한 많은 다육이들을 놓기 위해서 이 선반을 사서 층층이 놓고 사이사이로 물건을 올려놨던, 다육이들을 올려놨던 그런 다이들인데요. 몇 년 이렇게 방치를 하다가, 쓸데가 없어서 방치를 하다가 방부목을 잘라서 올리고 오일스텐 월넛 색상을 잘라서 이렇게 올리고 난 다음에 야밤중에, 이 한밤중에 <laughs> 이 아이를 이렇게 색을 칠해 봤어요. 가드닝이라는 거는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는 그런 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앞으로 이제 저희 럭셔리 다육의 정원을 꾸며나갈 때마다 필요한 구석구석마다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식물 하나 올려놨을 때의 느낌 또 다르죠. 전체적으로 이제 겨울에 노속하고 월동할 수 있는 그런 식물들도 올려주시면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완성된 모습 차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laughs> 리모델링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하나씩 만들어가는 재미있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여기를 좀 채워나가면서 요쪽 공간을 쭈루룩 하우스 모서리를 채워나가면서 예쁜 공간으로 변화될 거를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움의 가드닝 시작 알리면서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예쁘게 한번 기대를 해주세요.